오늘은 기술의 시대, 에이아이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책 다섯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전쟁과 난민, 평화와 희망이라는 무겁지만 중요한 주제를 담은 영어 원서들입니다. 왜 이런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읽혀야 하나요? 라는 질문 많은 분들이 하시죠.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기술은 알려주지 못하는 것, 데이터로 측정할 수 없는 감정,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해, 바로 이런 것들이 지금 더 중요해지고 있다고요. 첫 번째 책입니다. NumberTheStars, 렉사일 지수 육백칠십입니다. 에이알 사 점 오입니다. 이 차 세계대전, 덴마크, 유대인 친구를 숨기기 위해 목숨을 거는 소녀 앤마리의 이야기입니다. 나치의 위협 속에서도 꿋꿋이 맞서 싸우는 어린이의 용기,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의 비범한 선택. 이 책은 수많은 국제학교에서 필독서로 읽히고 있습니다. 그만큼 아이들이 정의란 무엇인가, 나였다면 어땠을까를 깊이 고민하게 만들어요. 두 번째 책입니다. A Long Walk to Water, 렉사일 지수 칠백이십, 에이알 오 점 영입니다. 수단 내전, 하루에 여덟 시간씩 물을 기르러 걷는 소녀 나야와 난민이 되어 가족을 잃고 도망치는 소년 살바의 이야기. 두 사람의 이야기가 마지막에 하나로 연결됩니다. 이 책 또한 국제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함께 읽는 대표적인 작품입니다. 물과 평화, 그리고 교육의 소중함. 아이들은 이 책을 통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. 세 번째 책입니다. Refugee, 렉사일 지수 팔백, 에이알 오 점 삼입니다. 독일의 유대인 소년, 쿠바 소녀, 시리아 소년. 서로 다른 시대, 다른 국가에서 벌어지는 세 난민 이야기. 그런데 이 세 이야기가 마지막에 이어진다면 이 책은 아이들에게 세계사와 현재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줍니다. 그 누구도 난민이 되고 싶어 나서는 건 아니라는 진실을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보여주는 작품이에요. 네 번째 책입니다. Inside Out and Back Again, 렉사일 지수 팔백, 에이알 사 점 팔입니다. 베트남 전쟁 후 미국으로 이민 간 소녀 하의 이야기. 모든 것이 낯선 환경에서 느끼는 외로움, 두려움, 그리고 성장. 다름을 이해하고 타인의 배경을 존중하는 마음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책입니다. WhenStarsAreScattered, 렉사일 지수 오백사십, 에이알 삼 점 구입니다. 소말리아 난민 캠프에서 자란 두 형제의 실화. 먹을 것도 학교도 부족한 곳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열망을 잃지 않는 한 소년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픽 노블 형식이라 책을 어려워하는 아이들에게도 추천하기 좋습니다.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아요. 왜 지금 이런 책들을 읽어야 할까? 이 다섯 권의 공통점은 단 하나, 바로 전쟁 속에서도 인간의 희망과 연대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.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가 에세이를 써주고 정보를 요약해주는 시대를 살고 있지만 진짜 중요한 건 여전히 사람에 대한 이해입니다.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은 정보보다 더 깊은 공감, 더 빠른 기술보다 더 단단한 감정. 오늘 소개한 이 다섯 권의 책이 여러분의 아이에게, 학생에게 그런 깊이를 선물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